Welcome to Wheels Vibes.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포드 쿠가 하이브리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포드의 대표적인 패밀리 에스유브이인 쿠가는 해마다 꾸준히 진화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인기를 이어왔고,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중에서도 가장 완성도 높은 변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자인, 주행 성능, 전동화 시스템, 안전기술, 실내 감성까지 모든 영역에서 업그레이드를 이루어 전 세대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새로운 포드 쿠가 하이브리드의 매력을 세세하게 분석하며 과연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포드 쿠가 하이브리드는 한눈에 봐도 더 날렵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커진 그릴과 샤프해진 헤드램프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보여주고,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범퍼 디자인은 주행 효율까지 고려한 실용적인 변화입니다. 측면 디자인은 매끄러운 루프라인과 굵은 캐릭터 라인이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하면서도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유려한 흐름을 지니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엘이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새로워져 밤에도 독특한 시그니처를 남기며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비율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인 조형은 이전보다 더욱 단단하고 차체 밸런스가 좋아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포드가 이번 모델에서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쿠가 하이브리드는 최신 포드 유엑스 시스템을 적용하며 디지털적 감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크고 선명한 센터 디스플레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소재는 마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시트 쿠션감은 적당히 단단하고 지지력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며 뒷좌석 legroom 역시 넉넉해 패밀리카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채움성과 실내 정숙성도 한 단계 개선되어 하이브리드 특유의 조용함을 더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 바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드 쿠가 하이브리드는 고효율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도심에서는 전기 모터 기반의 부드러운 주행을, 고속에서는 엔진의 충분한 힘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며 균형 잡힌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드 전환이 부드럽고 반응성이 빨라 일상 주행에서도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은 전 세대보다 향상되어 실사용자들에게 체감되는 경제성과 실용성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정차와 출발이 잦은 도시 환경에서는 하이브리드 특유의 정숙성과 연비 절감 효과가 더욱 확실히 드러납니다. 주행 안정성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새로 조정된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고속 주행에서는 단단한 지지력을 제공해 SUV 특유의 흔들림을 훨씬 줄였습니다. 조향감 역시 정교해져 운전자가 원하는 라인을 정확하게 그려주며 반응성이 좋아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고급형 트림에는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 편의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안전기술 역시 포드다운 강점을 유지했습니다. 충돌 회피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최신 안전 사양이 적용되며 도심 주차나 복잡한 환경에서도 매우 편리합니다. 포드는 꾸준히 안전성과 신뢰성을 강조해온 브랜드답게 이번 모델에서도 그 철학을 확실히 담아냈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드 쿠가 하이브리드는 디자인, 효율성, 편의성, 안전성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룬 모델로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Wheels Vibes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